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는
대전 시민 여러분, 현재 날씨가 매우 더워서 멀리 떠나기는 어려우실 텐데 대전 신세계 백화점 아트앤사이언스에서 좋은 작품들을 감상하고 소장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있습니다. 대전문화재단에서는 6월 23일부터 7월 2일까지 대전신세계백화점 갤러리에서 지역 유일의 청년 아트페어인 DYAF23 대전 유스 아트페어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DYAF23에서는 유망한 청년 작가의 작품 100여 점을 감상하고 20만원부터 2,500만원의 가격으로 소장하실 수 있습니다. 백춘희 대표이사는 DYAF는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된 사업이지만 지역 내 미술시장에 대한 인식 개선과 유통 확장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며 지역 청년 작가의 잠재된 가치를 높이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보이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장우 대전시장님께서도 23일 대전 신세계백화점 갤러리에 오셔서 지역의 청년 작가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으로 혹시 우리 KBS에서 하는 소소공방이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이 시장님은 재능과 실력을 겸비한 청년 작가만을 위한 아트페어라는 점에 큰 의미가 있다며 그 청년 예술인들의 실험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작품 활동을 위해 다양한 지원에 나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젊은 작가들의 작품을 저렴한 가격에 소장할 수 있는 기회인 이번 대전 유스 아트 페어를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의 황금기를 이룩한 것은 메디치 가문이 강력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동시대의 여러 예술가들을 지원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지역 출신 젊은 작가들에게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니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